저기 살지는 않아요? 삼백일 호죠? 나 여기 빌라 주인이에요.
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안 사냐고. 수도세도 전기세도 기본만 나오던데.
월세 밀린 적 없는데요.
알지 그건. 근데 죽어도 이 빌라를 원한다더니 몇 달을 그냥 비워두니까 뭔 사정인가 싶었어.
아직 세명시 발령을 못 받아서요. 노력 중입니다.
이사를 왔어요?
안녕하셨어요.
왔네 드디어. 오래도 걸렸네. 환영해요. 고기 화분은 깨서 버려야 해서. 그게 아침이에요? 새벽마다 와 있네. 밥은 안 해 먹어요?
식사는 하셨어요?
세명초등학교 다녀요? 차에 뭐 붙어 있던데. 직업이 좋네.
저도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? 주변 시세보다 많이 싸게 내놓으셨더라고요. 왜 그러신 거예요?
아니 싸면 좋지 뭘 따져. 선생 월급 얼마나 한다고.
그땐 모르셨잖아요. 제가 선생님, 이런 질문 죄송하지만 혹시 방에서 귀신 나오나요?
어?